수원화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예수님의 긍휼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의 긍휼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긍휼의 마음을 배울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누군가 이렇게 물어볼 것 같습니다. 긍휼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단어가 조금 어렵습니다. 긍휼이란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원화산교회 가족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비가 우수수 오는 날입니다. 우산을 쓰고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강아지가 다리를 다쳐서 움직이지도 못하고 비를 맞으면서 떨고 있는 것을 봤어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이고 불쌍하다, 돌보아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이게 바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그런 마음을 품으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 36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합니다. 긍휼의 마음을 가지셨다라는 거죠. 돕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셨다라는 겁니다. 마치 어머니의 마음으로 품어주고 고쳐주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사람들을 바라보셨던 거죠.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은 마을들과 도시들을 다니시면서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을 보셨습니다. 그들은 도움을 필요로 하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들어야 하는데 그 누구도 도울 사람이 없고 그 누구도 품어줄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마치 비 오는 날에 그 강아지처럼 힘들어하고 지쳐있는데 그 누구도 도와줄 사람이 없었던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의 상태를 보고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힘들어하는 사람들, 지쳐있는 사람들의 목자가 되어주고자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도 그렇고 세상도 그렇고 다들 참 많이 힘들어합니다. 모두가 가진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 집도 엄마도 아빠도 모든 자녀도 각자가 가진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매일 가까이 있으니까 별로 변한 게 없어 보이니까 눈치를 채고 있지 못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나는 내 어려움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그런 어려움을, 지쳐있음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런 것 같이 다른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모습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을 전하고자 하시고, 이제 내가 너의 집이 되어줄게. 내가 너의 영원한 쉴 곳이 되어줄게. 내가 너를 고쳐줄게. 이렇게 나아가셨던 겁니다.
여러분, 사랑받는다는 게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일인지를 아십니까? 내가 혼자가 아니라 나를 돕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고 품어주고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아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십니까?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없고 혼자라고 느끼게 된다면 정말 치명적입니다. 힘든 일이고 온 세상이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방향도 나를 도울 사람이 없으니 사랑의 마음을 모르니 다른 사람의 것을 뺏어와야 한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도 사랑받지 못한다고 여기니 다른 사람들과 협동할 수가 없습니다. 점점 더 경쟁, 싸워서 이기기, 강한 사람만 살아남는다고 여기기, 이런 상태가 점점 더 커져서 내가 살아가는 주변은 정말 척박하게 변해버리고 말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무엇을 하겠다라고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내가 예수님의 이런 긍휼히 여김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고치고자 하시고 나를 돕고자 하시고 나를 품어주고자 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힘들어하는 우리 가족, 친구들, 선생님들, 직장 동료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품어주고 고쳐주고자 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마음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말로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다, 목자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따라가고 진짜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마음, 든든한 마음, 넘치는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풍성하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37절에서 38절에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추수할 사람은 넘쳐나는데 추수할 것은 넘쳐나는데 일꾼이 적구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 혹시 가을철에 시골 쪽으로 가신 적이 있습니까? 벼와 온 열매들이 정말 많이 열려 있습니다. 온 세상이 열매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와 같이 힘들어하고 지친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회복시킬 수 있고 도울 수 있고 품어줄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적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좋은 소식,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그 소식을 가르쳐야 하는데 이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또 용기를 줘야 하는데 아파하고 몸과 마음이 다친 사람들을 고쳐주고 또 살려줘야 하는데 아, 사람이 적구나, 그렇게 해줄 사람이 적구나, 이렇게 탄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 탄식하고 힘들어하는 세상을 향해 나아갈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마음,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에 공감할 사람을 찾고 계시고 내팽개쳐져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바라보신 것처럼 그 예수님이 바라보신 곳을 똑같이 바라볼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수원화산교회 온 가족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찾고 계시는데 우리들이 이런 예수님의 부르심에, 예수님의 초청에 응답하고 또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 서로 품어주고 도와주는 마음, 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하신 일을 향해서 함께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그 마음으로 천국 복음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힘들어하는 사람의 옆에서 격려하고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는 일에 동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먼저 우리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내 가족, 바로 옆에 있는 내 가족에게 그 마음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옆에 있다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화를 낸다면 또 왜 그 화를 냈는지 알아보지 못하고 또 그렇게 갈등하게 된다면 그게 우리의 가족의 흔한 어떤 모습이 아닙니까? 물론 그런 과정에서 서로 성장하고 서로의 마음을 알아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당연히 이루어지겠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겠죠. 그건 우리가 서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볼 때에야 가능한 거니까요. 그러니 우리 수원화산교회 온 가정이 예수님의 긍휼히 여기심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 사랑 가득한 마음을 받고 또 그 마음으로 세상 속으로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초청에 가장 먼저 뛰어나가는 우리 수원화산교회 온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알고 세상 속에 나아가서 정말 세상을 긍휼히 여기며 내 가족을 긍휼히 여기며 도와주고 또 품어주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품어주신다라는 걸 우리가 온 세상을 향해서 알리고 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